안녕하세요, 연이동입니다.
연이동입니다.
이게 무슨 일이고? 이게 무슨 일이고?
어디서 이상한 것도 주워줘가지고 또 아.
아니, <laughs> 새해부터 저희 연희동에 사연이 3개나 들어왔습니다.
어우,
아니 진짜 저희 연희동을 시청해주는 구독자만 해도 감사한데 새해 되자마자 사연이 지금 3개나 들어왔어요. 그래서 한동안은 저희가 사연 시리즈로 나갈 예정입니다.
예.
네, 그래서 먼저 최 PD님 첫 번째 사연 읽어주세요.
안녕하세요. 35살 여성입니다. 저보다 2살 어린 직장 동료 대리님과 친해졌어요. 제가 적당히 호감 있는 표시도 몇 번 하고 단둘이 있을 때 장난도 많이 치고 업무적으로 남들보다 저를 더 챙겨주셨어요. 점심시간에 커피 한잔 하면서 대리님에게 여자친구 있냐고 물어보니까 없다고 하셔서 괜찮으면 번호 알려줄 수 있냐고 여쭤보니 번호를 알려주셨어요.
썸인가?
그렇게 저희는 이야기를 나누다가 대리님이 사는 동네를 말하셔서 제가 동네에 놀러가서 전화하면 되냐고 안 받는 거 아니냐고 장난치니까 언제든지 놀러 오라고 무조건 받겠다고 호의적인 반응이었습니다.
오.
마침 그 동네에 갈 일이 있었고 연락해서 고기를 먹었어요. 대리님이 다 구워주고 제 앞접시에 담아서 먹으라고 챙겨주시고 다 먹고 카페 가서 서로 이야기하다 보니 공통점도 많고 비슷한 것도 많아서 웃음이 끊기지 않았어요. 웃을 때 은근슬쩍 터치하면서 스킨십도 했어요. 그리고 제가 이사를 한다고 가구를 사야 한다면서 다음에 또 만날 구실을 만들었는데 대리님이 본인 찬스 쓰라고 해서 이케아를 같이 가기로 했어요. 그렇게 저희는 연락을 하고 지내다가 설날 연휴 때 대리님이 시골 가서 못 보니까 상황 보고 주말에 만날 수 있으면 만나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코로나만 아니면 여행이 딱인데 상황이 슬프다고 했더니 잠이 들었는지 읽씹하고 연락이 없다가 하루가 지나서 연락이 왔는데 조금 연락하다가 또 읽씹이 돼서 저도 연락을 안 하는 중입니다.
연락이 없대. 갑자기?
이런 상황에서 제가 지금처럼 적극적으로 계속 해야 할지 아니면 조금 물러서야 할지 고민이에요. 그래서 너무 편해지는 것보단 썸을 타는 느낌을 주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되게 좋았는데 마지막에 갑자기 좀 그렇다.
아니 난 아니 첫 번째는 달달하고 누가 봐도 썸처럼 이렇게 알콩달콩한데 갑자기 명절 연휴 길었죠 이번에.
길진 않았어.
근데 연락이 갑자기 안 됐어.
<laughs>
뜸 하다가 읽씹도 하고 다음날 연락이 오고. 이거 남자의 심리가 뭘까? 갑자기 그렇게 달달한 분위기에서.
야, 근데 일단 사연자님이 보낸 거 보면은 우리 연희동이 생각하는 여자 이상형 아니야?
왜?
되게
적극적인 여자?
아,
적극적이고 애교 많고 막 은근슬쩍 이렇게 우리가 설레는 거
애교 많고.
터치, 스킨십.
보면 이렇게 은근슬쩍 터치하고. <laughs> 야, 씨, 나였으면 바로 넘어갔다.
맞아, 맞아, 맞아. <laughs>
<laughs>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연휴잖아. 연휴고 이제 가족들 만나러 갔으니까 그때 당시에 뭐 제사도 지낼 수도 있고 하니까 뭐 바쁘니까 그때 잠깐 연락이 안 된 거지 않을까. 연휴 지나고 나서 리액션이 있겠지. 그 남성분이 여성분한테 하는 행동이 변화가 있는 건지 아니면 뭐 아, 그렇지.
그걸 살펴라.
이런 걸 살펴야겠지.
썸인데?
동익이 그래.
썸인데 연락을 안 한다고 깜빡하고?
그래, 나 얘 생각이 다를 줄 알았거든, 얘는.
어, 아니야. 그 깜빡했어도 거기에 썸인 때 이제 엄청 집중하고 있는데, 답장을 늦게라도 보내주지.
그치, 그치. 아무리 바빠도 아무리 가족들이랑 있다 해도 이게 잠깐 카톡 한 통 보내고 이게 아니면 말이라도 해주면 되잖아.
그래, 그래.
나 지금은 뭐 가족들하고 많이 바빠서 나중에 연락을 줄게.
그 확실히 썸인데, 그 남자가 이 명절 때 바쁜 뭐 이런 거를 빌미로 밀당을 하는 걸 수도 있어.
어. 나 이거 좀 약간 신빙성 있다 생각한다.
나도 좀,
맞아. 이게 간혹 가다가 그런 경우도 있어. 남자가 여자가 너무 적극적이면은 갑자기 호감이 훅 떨어진다거나 갑자기 좀 부담스러워지는 순간이 있을 수도 있거든.
아, 맞아. 질려버린 순간이 있어. 어.
난 안 그래?
또는 동익이 말처럼 나도 이 사람이 좋은데 너무 다 보여주고 다 티내면 안 되니까 어느 정도 시간 텀을 주기 위해서 밀당.
아, 그치, 그치.
진짜 최악의 상황은 그러면 아니겠지만, 그리고 앞에 정황상 그럴 리는 없겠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여자친구가 있거나 또는 다른 썸녀가 있었던지.
에이, 설마.
에이, 너무 많이 왔어.
경험담인가?
아, 진짜.
<laughs> 연휴 때만 만나는 여자친구.
그러면은 1박 2일로 혹시나 여자친구가 여행을 가거나 이랬을 경우에는 연락이 당연히 안 될 거란 말이야.
어,
아, 그건 그렇지.
어,
그냥 내 신빙성으로 유추하기로는. 근데 그건 절대 아니겠지. 앞에 분위기가 너무 좋아. 단둘이 데이트도 하고 이럴 정도인데.
야, 희박한 최악의 상황이다.
어,
희박하지 항상 우리 연희동 최악까지 생각을 해드려야 되니까 내가 보기에는 그 세 개 중에는 하나가 있지 않을까. 그 중에 가장 큰 거는 동의 말대로 내가 보기엔 밀당을 하고 계신 것 같고, 약간은 진짜 중요한 게 있어.
음, 음, 음,
사람이 썸이든 무슨 관계에서 이런 혼란스러운 상황이 생기잖아.
음, 음.
그러면 그 부분을 그냥 괜찮아졌다고 넘길 게 아니라 짚고 넘어가야 돼.
응.
그러니까 연락이 왜 안 됐는지.
그런 게 은연중에 또 쌓여.
맞아, 맞아.
그치, 그치.
나중에 또 비슷한 일이 생기면은 또 쌓이고 쌓이다가 안
폭발해.
그치, 그치.
좋게 터져버린다고.
맞아.
맞아, 맞아.
사귀기 전에 오히려 무조건 썸이 분위기가 좋아도 넘길 게 아니라 명절 때 많이 바빴어요 이러고 무슨 일이 있었냐 그러면 이제 아니 왜요 이러면은 뭐 아 연락이 잘 안 돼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걱정이 됐다 이러면 약간 걱정도 내포가 되고,
어, 어, 어우,
음,
그리고 알아볼 수 있잖아. 돌려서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이면 그거를 해명하기 위해서 또 술술술 아 이러이러한 일이 있었다 이러면서 설명을 해줄 거라고, 진정을 시키기 위해.
고수인데? 음, 음, 음. 뭐야? 약, 입약.
가그린
가그린 아니야. 입약 있어. 입 치료하는 거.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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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구내염.
그 사연자님한테 답메일이 왔어.
오!
답메일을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우리가 찍고 있는데 바로 답메일이 왔네.
설날 연휴 때 읽씹되고 출근 전까지 연락 안 했어요. 회사에서 봐도 인사 정도만 하고 그 어떤 말 한마디도 안 했어요.
뭐야?
그런데 퇴근하고 같이 저녁 먹자고 연락이 왔었는데 갑자기 회식이 잡혔대요. 그래서 못 만나나 했는데 1시간 있다가 회식이 끝난다고 해서 커피 먹으러 가자고 저희 집 앞으로 택시 타고 와서 무인 카페 갔어요. 상사가 술을 계속 주니까 한 병 반 정도 마셨다고 하더라고요. 대리님 소주 한 병도 못 먹는데 그래서 제가 술 많이 마셨는데 집에 가지 그랬냐고 하니까 너 보고 가야지 마음이 편할 것 같다고 내가 좋아서 온 거라고.
걱정했네.
그리고 이번 주 주말에 이케아 가고 다음 주에 바람 쐬러 가자고 하면서 자기랑 약속 하나 해달래요. 앞으로 주말이든 평일이든 자기랑 놀러 다니자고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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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clears throat> 끝났어.
해서 알겠다고 하고 제가 택시 태워서 보냈어요. 그리고 다음날 대리님이 퇴근하고 저희 동네에 와서 카페 갔어요. 가는 길에 대리님이 걸음이 좀 빨라서 팔소매 잡고 같이 가자고 하니까 팔짱 끼라고. 오늘도 퇴근하고 저희 동네에 와서 저녁 먹고 집까지 데려다 주는데 제가 너무 추워서 손이 시렵다고 하니까 제 손 잡고 본인 패딩 주머니에 넣고 걸어갔어요.
들었는데 계속 들어야 되나요?
그리고 빨리 주말이 왔으면 좋겠다. 고백만 안 했지 사귀나 싶기도 하고 고백 유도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어요.
연애 중인데? <laughs>
야, 설렌다 이거는 벌써.
아니,
그냥 연애를 하고 있어.
오, 오.
진짜 고백만 안 하지.
저희가 유추해드린 게 좀 약간 민망해지네요. 일단 마지막에 최악의 상황은 절대 아니고요. 밀당이 가장 맞는 것 같죠? 밀당을 하셨던 것 같고 그게 또 걱정이 되니까 보고 가야 될 것 같다.
밀당?
그래야 마음이 안심될 것 같다. 이 정도면 그냥 사귀는 사이 아닌가요? 고백 유도를 하셔야 되는데 그 방법에 대해서 남자 고백 유도법 뭐 다른 거 없습니다.
응.
이미 서로 마음 어느 정도 확인된 것 같으니까. 그리고 이미 스킨십도 했잖아요. 데려다 준다고 할 때 남자분이 또 스킨십을 만약에 스킨십을 한다고 시도를 해. 그러면은 그때 딱 얘기하세요. 우리 무슨 사이야? 우리 무슨 사이야? 이러면 좋아하는 사람한테 어떻게 해야 할 건가요?
직장 동료 사이지.
<laughs>
직장 동료.
분위기를 깨냐.
부러워서 그래, 부러워서.
아, 음.
근데 우리 무슨 사이야? 아이씨. 지금 다 제정신이 아니야.
바로 그냥 나한테 바로 뽀뽀한다 나는.
어? 네, 그러면 <laughs>
자연스럽게.
걸어갔을 때 손을 잠깐 잡으면서 네가 말한 것처럼 잡으면서
아, 손 왜 잡아?
어.
아, 그치 그치 사연자님
여자분이 잡으라고? 사연자님이?
현,
잡으면서 우리 어떤 사이야? 이렇게 딱 물어보는 거지.
더 설레게?
일부러, 일부러, 일부러,
그렇지.
남자의 심장을 더
일부러, 일부러.
아, 그렇지.
자극시켜라.
걸어가면서.
어, 이거 괜찮네, 괜찮네.
오, 나쁘지 않은 팁이야.
음. 근데 만약에 남자가 애매하게 답을 했으면은 그 관계는 이제 끝이잖아.
이날 확실하게 정리를 하는 거지, 관계를.
어.
진짜 사귀는 거냐 아니면 그냥 딱 직장 동료냐.
그리고 이게 내가 왜 스킨십 할 때를 얘기했냐면 스킨십은 어느 정도 사귀는 연인 사이에 가정화가 돼야 된다 생각을 하거든.
음. 그치, 그치.
개인적인 생각으로.
음.
근데 남자가 스킨십은 해. 사이는 명확히 안 해. 그랬을 때 여자 입장에서 헷갈릴 때 물어봐야 되는 거야.
그치.
직접적으로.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럼 그럼.
우리 무슨 사이야?
그냥
이게 타이밍이 스킨십일 때 더 중요한 거야.
그치, 그치.
스킨십을 안 해도 상관없지만 하니까 스킨십을 하는데 우리 무슨 사이야? 남자 입장에서 아, 내가 명확히 해야겠구나. 이 생각이 딱 번뜩 든단
음.
음.
말이야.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때 딱 물고 들어가는 거지.
음.
사연자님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27일 날을 반드시 저희는 디데이 날로 좀 잡았으면 좋겠어요. 그때 명확히 딱 사이를 그으시고 썸도 너무 delay되고 길어지면 사실 흐지부지 되기 때문에 저는 지금 분위기 너무 좋을 때 딱 잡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애매해져.
그 연락 안 된 부분, 그 의미심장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남자분과 진지하게 대화를 해서 그 부분을 짚고 얘기를 하고 해명이 된 후에 또 왜 그랬는지 짚고 연애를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짚고
그리고 저희도 궁금하니까 어떻게 됐는지 단메일 기다릴게요.
보내주세요. 궁금하다.
단메일.
<laughs>
<laughs> 저희 연희동에 보내주신 사연으로 첫 커플이 탄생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설레다 설레.
네, 저희 연희동이 오늘 사연을 가지고 이야기해봤고요. 앞으로도 저희 연희동에 많은 댓글과 이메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연희동이었습니다.
연이동이었습니다.